여러분 창업하실 때 보면 생각이 막 여러 가지예요. 항상 생각이 막 둥둥 떠다니죠. 보증금 천에 월세 오십짜리가 있어서 실제로 가본 다음에 아, 내가 저 공간을 어떻게 꾸밀까? 이도 저도 다 필요 없어요. 핵심만 놓고 장사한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 지금 오늘 이것이 이것만 있어도 되게끔 요 정도 진짜 기본만 얘기를 하는 비용입니다. 내가 외부에 들어가는 돈, 내부에 넣어야 되는 돈, 그리고 건물주, 뭐 집주인, 그리고 저하고 이제 교대에 하실 분 권리, 이 세 가지만 되면 이제 그 골격을 이제 선을 그, 그은 거예요. 제가 요번에 세 번째 창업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고 있죠. 현실적으로 조금 조금씩 준비하고 있는 과정 단계입니다. 보증금 천에 월세 오십 이런 게 올라오면 지금 이렇게 자료 수집하고 실제로 또 가보고 있어요. 어떤 곳인지. 여러분도 한번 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어떨까 하고 제가 준비하는 것을 좀 공유하는 시간이 되도록, 음, 됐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전 조금 두 번 차려봤잖아요. 보증금 천에 월세 오십짜리가 있어서 실제로 가본 다음에 아, 내가 저 공간을 어떻게 꾸밀까? 요 영상입니다. 어떻게 꾸밀까? 자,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외부 비용. 아, 저희 공사 돈이 얼마나 들겠네. 두 번째, 채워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머신을 넣고 냉장고 넣고 이 안에 채워야 되는 것들. 세 번째, 부동산에 가서 물어보겠죠? 아니면 직접 당근에 올리신 분에 전화하겠죠? 권리금, 보증금, 월세를 물어볼 겁니다. 이 세 가지만 되면 이제 그 골격을 이제 선을 그, 그은 거예요. 내가 외부에 들어가는 돈, 내부에 넣어야 되는 돈, 그리고 건물주, 뭐 집주인, 그리고 그 지금 저하고 이제 교대에 하실 분 권리, 이 이제 세 가지 분리가 되니까 대략 돈이 돌아갈 겁니다. 외부 비용을 봤을 때 외부에 들어가는 비용은, 음, 여러분이 생각하면 막 인테리어 공사 크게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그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수도, 전기, 바닥, 벽, 천장입니다. 바닥, 음, 장판이면 저는 걷어냅니다. 그리고 바닥 상태가 정말 좋으면 오, 너무 감사한 거. 잘 청소할 거고, 벽도 우선은, 어, 제일 중요한 거 철거예요. 철거부터 해야지 뭐가 보이거든요. 근데 다 철거를 했을 때 상황을 봤을 때 아, 괜찮아. 어, 여기에서 잠깐 얘기할게요. 내가 칠할 수 있어. 이건 하지 마세요. 이거 칠하는 거 너무 어려워요. 돈도 많이 들고. 내가 칠하지 그러면은 아, 병원비가 많이 들 거예요. 천장이 너무 낮으면 음, 드러낼까? 아니면 조명을 잘 쓸까? 이 정도. 다시 정리할게요. 바닥. 웬만하면 그냥 쓰세요. <laughs> <laughs> 웬만하면 그냥 바닥은 가구 놓여지면요 어차피 잘 안 보여요. 벽도 인테리어 사장님들이 들으시면 진짜 싫겠지만 벽도 그냥 두세요. 조명으로 커버할 수 있는 곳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천장은 좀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수도 전기 공사거든요. 자, 수도 전기는 이건 해야 됩니다. 어디에 수도나 내가 원하는 위치에 없더라고요. <laughs> 전기 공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공사밖에 없어요. 오, 되게 심플해지지 않아요? 수도, 전기, 뭐 바닥, 벽, 천장, 어, 웬만해서 깨끗이 치우기만 하면 돼? 오, 가능해요. 좋지 않, 않나요? 예전에 첫 번째 가게에서 제가 너무 깨끗한 그 이렇게 새로 만든 건물에 들어가게 됐어서 크게 공사할 일이 없어서 고마웠거든요. 근데 계약을 딱 하고 나니까 수도가 없는 거예요. 카페를 하는데 수도가 없어요. 이런 실수를 하는구나 했는데 <laughs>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요. 화장실에서 끌어왔어요. 수도공사. 근데 여러분, 자, 제가 지금 얘기하는데 <laughs> 절망적일 게 없어요. 아, 대부분 공사하시는 분이 아, 이거 너무 돈이 많이 드는데 겁부터 내게 하거든요. 세상에 안 되는 공사가 없더라고요. <laughs> 다 돼요. 다 되니까 여유롭게 어, 뭐 어떻게 끌어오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시선으로 아무리 허름한 곳도 보시면 돈이 크게 안 들어요. 수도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전기는 아, 두 가지가 되겠군요. 위치 선정하는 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게 승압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왜 승압을 얘기하냐면 쉽게 얘기할게요. 내가, 내가 삼이 필요해요. 이곳에 들어오는 전기가 일이에요. 이가 모자라죠. 이걸 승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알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음, 각종 기기마다 와트수가 있어요. 필요한 와트. 그러니까 에어컨 돌리거나 필요한 전력이 있겠죠. 머신을 돌릴 때 또 전력이 필요하죠. 뭐 헤어 드라이기도 전기가 필요하잖아요. 이 총 비용이 내가 삼이라면 이곳에 들어오는 전기가 일밖에 안 돼요. 한국전력에서 보내주는 게. 그럼 어떻게 모자르죠? 전기가 안 되죠. 그럼 승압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합니다. 승압이 필요하다는 것은 돈이 필요해요. <laughs> 전기공사죠. 좀 많이 필요해요. 아, 근데 승압을 다 해야 됩니까? 의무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실 텐데 그렇지는 않아요. 다행히 새로 지어진 건물 같은 경우에는 충분하게 전기를 뽑아 놓으신 곳이 있고요.
아주 저처럼 지금 천, 천만 원, 보증금 천에 오십만 원 월세, 오십, 뭐 사십만 원 월세는 거의 다 전기가 부족해요. 그러면 머신 하나 놔도 팡 전기가 안 들 때가 있어요. 요런 좀 단점이 있어요. 월세가 싼 대신에 약간 전기에 들어가는 비용이 거의 다, 거의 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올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닥공사, 벽공사, 뭐 칠공사 하지 않는 이상은 천오백만 원으로 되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외부 비용에서 보면 이렇게 바닥공사, 벽, 전기수도, 간판 얘기, 이제 외부에서 하는 간판 얘기하는데요. 간판 디자인이 필요하잖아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그 전기, 수도, 그리고 철거 비용 다 본 다음에 인테리어 사장님하고 회의하면서 비용을 아마 n분의 일을 할 겁니다. 돈이 초과가 되면 간판은 없는 걸로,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나눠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 간판은 없어도 장사가 되는데요. 수도는 있어야 되잖아요. 자, 여러분, 그러니까 창업 비용 생각할 때 예쁘게 만드는 비용을 제가 지금 얘기하지 않았어요. 꼭 생각해야 되는 전기, 수도, 벽, 바닥, 천장입니다. 그 돈이 되고 나서 여분이 생기면 인테리어 사장님하고 저 그럼 간판 어떻게 할까요? 음, 외부 어떻게, 외관 어떻게 할까요? 이 얘기는 그 다음 단계입니다. 전 지금 꾸밈의, 꾸밈이 아니라 최저 비용 <laughs> 이거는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거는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꾸 뜬구름 잡게 되거든요. 이거 생각하지 않고 나 테이블을 이걸 써야지 돼. 스피커 이거 놓아야 돼. 아, 조명은 내가 원하는 조명이 있어. 아, 거기까지 가지 않습니다. 지금 창업의 첫 단계. 자, 두 번째. 넣어야 돼요. 아, 머신, 냉장, 제빙기, 에어컨 이러잖아요. 근데 궁금하지 않아요? 가족용 써도 되는지, 업소용이 카페 업소용만 써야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가족용 쓰셔도 돼요. 업소용만 고집 안 하셔도 돼요. 무슨 얘기냐면 왜 가정용이 가능하냐? 규모에 따라 다른 거예요. 내가 가정용의 냉장고 비유할게요. 얼음양 있잖아요. 우리 얼음. 그 우리 식구끼리 먹을 수 있는 얼음은 괜찮아. 근데 업소용은 이 얼음으로 용량이 안 되는 것 뿐이에요. 아, 근데 커피만 팔 거다. 내가 오십만 원짜리 월세니까 나는, 어, 커피만 할 겁니다. 라고 하면, 자, 머신 있어야 되죠. 콩 갈아야 되니까 그라인더 있어야 되죠. 그리고 냉장고 있어야 돼요. 우유 어쨌든 나가야 되니까 냉장고 있어야 되죠. 작년인가 어딘가 제가 제빙기 안 넣은 곳도 있어요. 컨설팅 할 때. 왜냐면 음, 각얼음 싸서 사서 하시겠다는 분도 계셨어요. 제빙기보다 우선은 조금 그걸 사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이 계셨거든요. 그 이유가 제빙기에 소리도 많이 나고 위치가 너무 협소했었어요. 근데 그분은 조금 장사가 되셔서 나중에 제빙기를 들여놓으셨어요. 이런 방법도 있어요. 뭐든지 처음부터 완전히 뭐 풀세트까지는 아니어도 이런 방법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빙기, 냉장고, 머신, 그라인더 요런 필요해요. 그때 제가 일 화, 이 화, 이 회인가 삼 회에서 얘기했죠. 커피만으로는 수익이 안 내니까 하나 먹거리 정도는 있으려면, 어, 그릴은 정말 필요해요. 요기네요. 오븐하고 그릴. 요 정도는 꼭 있어야 된다는 추천입니다. 그 핫 디스펜서라고 하거든요. 이것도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이에요. 꽤 비싸죠. 제가 첫 번째 가게 때 그, 음, 주전자라고 하죠. 그 개로 한 세 개 정도로 해도 상관없었어요. 근데 만약에 오피스 상권이다. 그럼 그건 있어야지 돼요. 한 두 대 놓으셔야지 돼요. 나, 내가 창업을 할 때 과일 음료를 할 거야. 그럼 믹서기는 진짜 좋은 걸 쓰셔야지 돼요. 그건 업소용을 쓰셔야 되죠. 돈을 좀 투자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냉장고도 마찬가지예요. 그날 그날 냉동식품을 파는 게 아니야. 그러면 냉장고 가정용 넣을 수도 있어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를 만드는데 라떼를 나는 진짜 맛있게 만들 거야. 그럼 우유가 필요하죠. 우유 어디다 저장하겠어요? 냉장고에 저장하죠. 냉장고를 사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내부에 들어가는 용품들은 내 메뉴에 관련된 것들을, 어, 체크하시면 돼요. 사시면 돼요. 하나하나씩 내 메뉴와 관련된 기계들을 검색하시면 돼요. 믹서기 뭐 이런 거. 아, 이 믹서기 용량이 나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채우면 돼요. 근데 이거는 반드시 분명하게 선택해야지 돼요. 저는 로스팅을 할 사람이 있고 원두를 팔기 때문에 중고를 알아봤더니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새 거 살 거예요. 새 거를 살 건데 그럼 여기 비용이 들어가죠. 그래서 다른 건 중고를 할 거예요. 머신을 중고를 할 거고 믹서기도 중고, 최대한 중고를 할 거예요.
자, 내부 비용은요, 내가 핵심으로 팔아야 되는 것을 도와줄 진짜 중요한 기계는 잘 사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야, 얘는 내가 지금 못 사겠다 하는 건 걷어내시면 돼요. 그럼 리스트가 정리가 될 거예요. 이게 내부 비용입니다. 이 정도로 얘기, 천오백만 원을 얘기한다면요, 이도 저도 다 필요 없어요. 핵심만 놓고 장사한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 지금 오늘 이것이, 이것만 있어도 되게끔 요 정도 진짜 기본만 얘기를 하는 비용입니다. 플러스 알파 되는 것은 이 기본 위에 얼마든지 얹힐 수 있으니까요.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내부 비용은 요 정도로 제가 지금 한 천에서 천오백, 근데 천오백 정도가 맥시멈으로 잡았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외부 비용하고 내부 비용 이제 얼추 비용이 나왔죠? 아마 이게 최소 비용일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 도움이 되는 것은, 아, 외부에 비, 들어가는 비용은 이 정도구나, 내부에 들어가는 비용은 이렇게 카테고리를 잡아야 되는구나, 그 외로 권리금, 보증금, 월세는 생각하는구나, 이 세 가지를 골조로 아, 생각하면 내가 창업을 할 때 두리뭉실한 것이 조금 좁혀지지 않을까 봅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배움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